아, 자연 약초를 캐다입니다. 예, 오늘도 저 샘산행에 왔는데, 아, 다니다 보니까 이쪽에 더덕을 하나 캐다 보니까, 어, 어, 가지 더부살이, 가지 더부살이가 어, 아직 땅속에서 밖으로 나오지는 않고 땅속에 묻혀 있네요. 이 가지 더부살이. 예, 여기 유생들 보면은 이게 땅속에 이게 지금 나오려고 예, 웅크리고 있습니다. 지금 캐기로는 너무 작기 때문에 예, 가지더부살이를 캘 수는 없습니다. 아직 예, 어린 유생들. 예. 아, 한 며칠 있